이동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제삼 회 논개사랑 전국 시낭송대회에서 영예의 금상을 차지하신 분과 잠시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예, 무대 위로 일단 먼저 오시는 분 자리 잡으세요. 회장님부터 가운데 여기 마이크 여기서.
축하드립니다. 일단 소감 좀 얘기해 주시죠.
네, 제가 이 시를 외운 지는 한 이 개월 되는데 에, 그 연습 중에서 오늘이 좀 잘 된 것 같습니다.
자, 다 올라오세요. 부회장님, 위원장님 다 하시는 분 다 올라오세요. 이충환 심사위원님도 올라와 주시고요.
그래서 제 실력에 못지않게 과분한 상을 받은 것 같아서 기쁘기도 하고 부담스럽기도 합니다.
다시 한번 안내 말씀드릴게요. 논개시낭송협회 회원분들은 모두 다 올라와 주시기
네.
네, 그러면 시낭송을 하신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바라겠습니다. 빨리 오셔가지고 자리 잡아주세요.
에, 시낭송 한 지는 참 오래되는데 대회는 잘 나가질 않았어요.
예, 빨리 먼저 자리를 잡아주세요. 네, 문호민 운영위원장님도 올라와 주시고요.
예, 그래서 어, 작년 말 우연히 시낭송 대회가 많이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네, 백일수 부회장님도 올라와 주시고요. 자, 시간 관계상 속히 움직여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 수준에 맞는 대회를 찾아서 나가보려고 이 개월 전부터 연습을 했습니다.
백일수 부회장님 빨리 올라오세요.
네, 네, 빠른 시일 내에 굉장히 좋은 성적을 거두셨네요.
네, 빨리 이렇게 자리를 잡으세요, 회장님. 회장님 움직이시지 마시고 그냥 자리를 잡고 계셔주세요.
시낭송 하시면서 어, 생활에 뭐 좋았던 점이나 마음의 변화가 있으셨나요?
예, 가만히 계세요. 자, 그리고 카메라를
네, 그렇죠. 어, 제가 시낭송을 하면서 아침마다 운동을 하게 되었어요.
양두리 스님도 올라오셔야 되고요. 아, 저기 카메라가 있네요.
남들이 잠들은 새벽에 일어나서 걸으면서 시를 외면 주변에 방해도 되지 않고 내 정신도 맑아지고 건강도 맑아지면서 내 생활에 너무나 좋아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네, 네, 시낭송이 정말 우리 생활에 굉장히 좋은 영향을 미치는 것 같네요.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제삼 회 어, 논개사랑 전국 시낭송대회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자, 일단 먼저 앞을 바라봐 주시고요. 아니, 이거 한 번만 찍고 오시겠습니다.
문학채널 김예숙이었습니다.
예, 잠깐만요.